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Hey, swing those hips around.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플레이오프 직관 상품을 냈잖아요. 네, 레이커스 구단이 많이 도와줬습니다. 너의 신분은 보장돼 있고 너는 20년 가까이 NBA 해설을 했고 우리 구장에도 많이 왔더구나. 네, 그래서 에픽스포츠라는 곳과 협업을 해서 레이커스 첫 두 경기 직관 한 섹션을 저희가 양도받았어요. 그런데 레이커스와 골든스테이트가 1라운드에서 맞붙을 가능성이 충분히 커졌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싶은 분들 빨리 신청하십시오. 유튜브 커뮤니티에 자세한 정보는 기재해 놨습니다. 자, 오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굉장히 중요한 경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멤피스 그리즐리스 원정에서 멤피스와 맞대결이 있었는데 반경기 차이로 워리어스가 밀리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그런데 오늘 골든스테이트가 승리를 따냈습니다. 자, 매경기가 살얼음판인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어느 때보다 중요했던 멤피스 원정이었죠. 그런데 134대 125로 승리를 하면서 6위에서 5위로 올라섰습니다. 네, 5번 시드로 등극했고요. 자, 그러면서 골든스테이트 성적은 44승 31패, 멤피스는 4연패와 함께 44승 32패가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 실토하자면 제가 얼마 전에 해설자별 골든스테이트 스포티비 경기 승률을 기재했었죠. 그때 저 혼자 30%대 승률 7승 11패였는데 저희 스포티비 NBA 메인 PD가 카톡이었습니다. 위원님, 약간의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세보니 cross-check 해본 결과 6승 13패였습니다. <laughs> 제가 날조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저희 PD를 믿었는데 저희 PD가 뭘 셌는지, 야, 욕먹을 거면 내가 한 번에 먹었어야지 이걸. 그래서 혼자 몰래 쟁여놓고 있다가 6승 13패, 그러니까 승률이 더 떨어졌는데 <laughs> 스포티비 PD의 제보로 인해서 저도 체크를 해보니까 스포티비 PD님의 저 자료조사가 맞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멤피스가 승리를 따내면서 저의 승률은 7승 13패, 승률이 35%, 여전히 처참하지만 그래도 중요한 경기를 따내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자모란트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자모란트가 오늘 경기에서 패배 지분이 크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팀이 졌다면 책임을 또 종종 씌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나옵니다. 자, 우선 패하는 와중에도 자모란트의 활약만큼 인상적이었습니다. 36점에 어시스트 6개, 스틸 2개였으니까요. 자, 하지만 승부처에서 나왔던 실책 2개가 너무 치명적이었어요. 전부 다 패스 미스였고 점프 패스였습니다. Back-to-back이지만 저는 예상을 하기를 워낙 중요한 경기였고 그렇기 때문에 모란트가 출전할 것이다, 출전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출전을 했고요.
그리고 자모란트가 야투 효율 50%, 25득점 8어시스트 이상을 기록할 것이다. 이것도 일단 적중을 했습니다. 필드골이 63.6%, 3점이 62.5%였고요. 어시스트는 뭐 6개, 8어시스트 이상은 아니었지만 뭐 그래도 맞은 걸로 해주십시오. <laughs> 네. 자, 우선은 자모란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런 얘기를 했었죠. 일단 새로운 감독 대행이 오면서 감독 대행이 좋아하는 그런 역할에 순응할 수밖에 없지만 또 이살로 감독 역시도 자모란트와 대립각을 세워봤자 좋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모란트가 결국에는 pick and roll을 위한 공격도 많이 진행을 하겠지만 또 새로운 감독의 전술에 또 적응하고 순응하고자 하는 노력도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자, 오늘 36득점 6어시스트, 하지만 가장 중요한 시기에 턴오버 2개가 치명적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백코트가 펄펄 날았던 골든스테이트죠. 우선 멤피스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타일러 젠킨스가 경질된 이후에 투마스 이살로 임시감독이 멤피스를 이끌게 됐습니다. 핀란드 출신이고요. 그리고 유로리그 우승을 차지했었던 최고의 명장이자 멤피스가 이 지도자를 데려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또 buyout 금액도 지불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멤피스 입장에서는 젠킨스 감독이 경질됐기 때문에 정규리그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발생한 커다란 변수와 맞닥뜨리게 된 거죠. 그리고 멤피스는 올스타 휴식기 이후에 8승 13패로 완연한 하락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멤피스가 분명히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 수밖에 없고 감독 경질의 효과도 맛봐야 되기 때문에 저는 멤피스의 주전 백코트 득점이 커리 버틀러보다 많을 것이다. 그러니까 자모란트와 데스먼드 베인이 커리와 버틀러보다 더 많은 득점을 올릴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보란듯이 이건 틀렸습니다. 우선 멤피스는 자모란트와 데스먼드 베인이 총 55점을 넣었어요. Not bad죠. Not bad가 아니라 뭐 충분히 평균 이상을 해낸 셈인데 워리어스는 커리 혼자서 52점이었어요. 그리고 버틀러가 혼자서 또 27점, 그러면서 79득점을 합작했습니다. 총 24점을 골든스테이트가 더 넣으면서 미적중. 백코트가 펄펄 날았던 쪽은 제 예상과는 다르게 멤피스가 아니라 골든스테이트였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 경기 페이스 대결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내다봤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두 팀 모두 초반부터 상당히 많은 공격권을 발생시키는 아주 하이 페이스, 템포가 상당히 빠른 경기를 펼쳤습니다. 자, 그 덕분에 1쿼터부터 엄청난 득점 공방전이 전개됐고요. 그래서 양팀의 전반 합작 점수는 무려 140점이었습니다. 이건 진짜 뭐 어마어마한 거죠. 자, 애초에 멤피스는 리그 페이스가 1위였고요. 골든스테이트는 딱 중간이었어요. 16위. 자, 하지만 달리는 데에도 능했던 골든스테이트가 결국 페이스 싸움에서도 우위를 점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 예상 세 번째는 멤피스의 속공 득점이 워리어스의 속공 득점보다 많을 것이다. 이건 사실 정배당이잖아요. 멤피스가 페이스가 더 빠른 팀이고 달릴 수 있는 선수가 더 많기 때문에. 하지만 틀렸습니다. 네, 멤피스의 속공 득점은 10점에 불과했고 골든스테이트의 속공 득점이 18득점, 네, 8점이나 더 많았습니다. 자, 밀릴 생각이 없었던 페이스 대결은 결국 골든스테이트의 속공 득점 우위로 이어졌고 틀렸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또 하나 맞춘 것도 있습니다. 바로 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상당히 이 페이스가 빠른 팀들을 만났을 때 3점이 터진다. 그래서 오늘 경기도 3점이 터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자, 3점 개수 자체는 골든스테이트가 22대 18로 우위였습니다. 굉장히 또 많은 3점을 서로 주고받은 셈이 됐고요. 성공률은 멤피스의 약 우세였어요. 40.9%와 39.3%였으니까 뭐 두 팀 다 굉장히 환상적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승부를 가른 요소는 바로 자유투 효율이었습니다. 멤피스의 자유투 22개 던져서 19개, 86.4%, 너무나 좋은 수치죠. 하지만 멤피스는 리그에서 자유투 시도 개수 1위, 성공 개수 1위입니다. 그러니까 멤피스 입장에서 자유투는 반드시 깔고 들어가는 우위의 요소가 돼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했죠. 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자유투는 어땠나요? 야, 28개 던져서 28개 다 집어넣었습니다. 100%였어요. 28개를 얻어낸 것도 아주 훌륭했고 28개를 다 집어넣은 것도 어마어마한 집중력의 산물이라고 봐야겠죠. 자, 그리고 버틀러를 영입한 이후에 골든스테이트는 자유투 마진이 전체 1위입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포함해서 트레이드 마감일 이후에 자유투로만 상대보다 플러스 115점을 넣었어요. 굉장한 수치죠. 버틀러가 들어오고 나서 골든스테이트 자유투의 그런 뭐 품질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 전까지는 자유투도 잘 못 넣어, 자유투도 뭐 그냥 많이 얻어내지도 못해 그랬던 팀인데 트레이드 마감일 이후에 자유투가 플러스 115점, 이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수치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경기 앞두고 네 번째 예상, 워리어스의 3점은 15개 이상이며 성공률은 38% 이상일 것이다. 최근 4경기를 보니까 페이스가 느린 팀을 상대로는 골든스테이트가 pace and space를 만들어내지 못했는데 페이스가 굉장히 빠른 팀들, 뭐 애틀란타라든지 샌안토니오를 상대로는 3점을 뭐 펑펑 집어넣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3점 22개를 39.3% 이상으로 넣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적중을 했습니다. 확실히 골든스테이트가 나이가 많은 팀이지만 그래도 3점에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자, 이렇게 페이스가 빠른 팀을 만나서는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자, 이렇게 순위가 바뀌게 됐어요. 저는 오늘 멤피스가 한 4에서 6점 차로 이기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자렌 잭슨 주니어의 멍청한 파울쇼, 그 다음에 스테픈 커리의 3점 쇼, 완전히 제 예상이 빗나갔습니다. 워리어스가 134대 125로 그리즐리스를 꺾으면서 멤피스는 9점차 패배, 미적중이 됐고 승패가 이제 바뀌게 됐죠. 자, 이렇게 되면서 골든스테이트가 현재 3연승 포함해서 7승 3패, 44승 31패, 멤피스는 야, 큰일 났습니다. 4연패 포함해서 10경기 2승 8패고요.
아래쪽에 미네소타와 LA 클리퍼스, 네, 상당히 또 활약상이 좋잖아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감안했을 때 이제 멤피스는 계속 더 추락할 수 있고 골든스테이트, 미네소타, 클리퍼스 이 세 팀이 5번 시드와 6번 시드를 놓고 싸우는 형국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춘삼월이 지나서 4월입니다만 커리와 또 그린, 버틀러 트리오의 이 봄농구 활약, 네, 아주 좋습니다. 뭐 계절을 굉장히 잘 타고 있는 셈인데 일단 스테픈 커리 오늘 경기 활약이 상당히 좋았죠. NBA 역대 최초로 3점 10개와 스틸 5개와 50득점을 곁들인 선수가 됐습니다. 이거는 뭐 어마어마한 성과가 아닐 수 없죠. NBA 역사상 이런 스탯 라인을 기록한 선수가 아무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단일 경기 3점 12개 이상을 4차례나 기록한 첫 번째 선수가 됐어요. 오늘 경기 전까지는 클레이 탐슨과 함께 공동 1위였는데 오늘 3점 12개를 집어넣으면서 4차례 기록한 첫 번째 선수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52점 넣었잖아요. 네, 52점 넣으면서 제리 웨스트, 로고 매니저 제리 웨스트를 제치고 NBA 통산 득점 25위에 올랐습니다. 야, 이거 뭐 2만 득점 하겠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덧 2만 5천 득점 또 25위까지 성과를 끌어올렸고요. 그리고 통산 15번째 50득점 이상 경기로 릭 베리를 제치고 50득점 이상 횟수 워리어스 구단 2위에 등극했습니다. 1위는 뭐 다들 아시죠? 윌트 체임벌린. 이 체임벌린 같은 경우에는 100회가 넘었어요. 그러니까 뭐 그냥 논외로 쳐야 되고 커리가 릭 베리를 제쳤습니다. 자, 그리고 지미 버틀러 빼놓을 수가 없죠. 네, 버틀러 커리와 함께 뛸 때 18승 2패입니다. 20경기에서 18승 얻었으니까 승률이 90%죠. 그리고 오늘 경기 야투 11개만 시도하고도 27득점, 자유투 12개 던져서 12개를 다 집어넣었습니다. 네, 이게 뭐 버틀러의 품격이라고 봐야겠죠. 자, 그리고 디그린 빼놓을 수 없습니다. 3월 이달의 수비수에 선정이 됐고요. 참 대단한 게 3월 한 달 동안 평균 9.1개의 contested shot을 유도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막는 주요 공격수가, 내가 수비수 입장에서 내가 막는 공격수가 슛 던질 때 다 팔을 뻗었던 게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수비에 대한 엄청난 노력을 보여준 거죠. 그리고 스토크, 스틸과 블락이 2.8개였는데 스틸이 1.9개였고 이 스틸이 1.9개는 서부 컨퍼런스 한 달 동안 3위였습니다. 빅 맨인데 아주 손이 빨랐다는 거죠. Quick hands. 자, 그 다음에 그 덕분에 디그린과 버틀러, 뭐 그 다음에 수비에 능한 선수들이 활약을 하면서 워리어스의 3월 defensive rating이 전체 4위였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정말 우연히 모든 것들이 일어나진 않죠. 공격을 뭐 커리와 버틀러가 또 풀어주니까 디그린이 수비에 더욱더 몰두할 수 있고, 자, 이런 밸런스가 잘 맞아 들어가면서 골든스테이트가 3월 들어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냈고 또 4월 들어서 치른 첫 번째 경기도 좋은 성과로, 좋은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자, 만약에 골든스테이트와 레이커스의 1라운드 대진이 정말 성사된다면 야, 진짜 조코피 투어는 더욱더 날개 <laughs> 돋친 듯 상종가를 치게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골든스테이트는 play-in 토너먼트를 치르지 않기 위해서는 더 많은 승리가 필요합니다. 자, 반대로 멤피스는 하루빨리 분위기를 바꿔야 되는데, 자, 어떻게 또 결과가 이뤄질지. 그리고 우리 스포티비 메인 PD님의 제보로 인해서 제 승률이 더 깎였지만 그런 심적인 부담을 갖고 제가 살아왔다. 이렇게 <laughs> 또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1라운드 두 경기 아직까지 자리가 좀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신청하실 분들은 빠르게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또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제가 라방을 10시에 진행하니까 많이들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호흡해 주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